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2월 10일 뉴스 12를 시작합니다. 교문 앞에서 이 발열 검사를 하고 또 급식실에는 이렇게 칸막이가 설치돼 있는 모습, 코로나 시대의 일상이 됐던 풍경인데요. 새 학기부터는 사라집니다. 교실 안에서도 마스크를 더 이상 쓰지 않아도 되는데 통학버스에서는 꼭 써야 합니다. 황대훈 기자입니다.
서울의 한 초등학교, 마스크를 쓴 학생들이 줄지어 등교합니다. 매일 하는 발열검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.
네, 여기 카메라 좀 봐주세요.
코로나 이후 일상이 됐던 이런 풍경도 마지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새 학기부터 적용되는 학교 방역 운영 방안에 따라 등교길 발열검사와 급식실 칸막이 설치 의무가 폐지됩니다.
친구들 얼굴 보면서 막 떠들어서 급식실이 밥을 못 먹을 정도로 시끄러워질 것 같아요.
실내 마스크도 벗도록 했지만 밀집도가 높은 통학버스에서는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합니다. 또 유증상자나 고위험군과 접촉한 경우에는 마스크 착용을 권고하기로 했습니다. 모든 학생과 교직원을 대상으로 참여를 권고했던 자가진단 앱은 감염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에만 참여하도록 바뀝니다. 수업 중 환기나 방역 전담인력 지원 등 기본적인 방역조치들은 아직 코로나19 상황이 종료되지 않은 점을 고려해 유지하기로 했습니다. 다만 이번에 폐지한 방역 조치들도 학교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자율적으로 실시할 수 있습니다.
그러한 안전을 확인하고 불안감을 없애는 데는 일정 부분 저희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저희들이 판단한 지침의 어떤 근거라든지 그다음에 행동 요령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안내하고 홍보를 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바뀌지 않을까.
교육부는 개학 후 2주간 학교 방역 특별 지원 기간을 운영해 새 방역 지침이 현장에 안착되는 것을 도울 예정입니다. EBS뉴스 황대훈입니다.